이번에는 백지퍼 3단 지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원판 속에 들어가는 가죽, 그 다음에 하단, 상단, 그 다음에 맨 위에 들어가는 그 유두리 맨 위에 부분, 유두리, 마치, 그리고 중간에 그 위에 들어갈 띠, 안감인데요. 유두리, 하단, 상단, 뒤에 포켓에 들어가는 그 안감, 그다음에 마치. 안감은 폴리로 사용했고요. 안에 들어간 부속은요, 부직포, 그 다음에 코튼, 본텍스, 그 다음에 지퍼는 요 이빨에서 이빨 끝에가 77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원판 작업부터 할 텐데요. 부직포가 이 옆에 사이즈가 90인데요. 요거만 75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붙이고요. 먼저 요 50짜리를 이쪽에 중간에 맞춰주시고요. 반대쪽. 자, 원판을 패턴에 맞춰서 잘라내 보겠습니다. 주의사항, 요 부직포 작은 부분이 이쪽으로 가게, 이쪽이 앞쪽이거든요. 앞쪽으로 가게 하고, 먼저 잘라주시고요. 반대쪽. 자, 조심해서 칼이 들어가지 않도록. 이 스냅 버튼은 저희들이 그 장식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뚫지 마시고요. 나중에 앞장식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이 잘라낸 단면에다가 엣지코트를 칠할 겁니다. 엣지코트는 한 번만 칠해주세요. 이쪽부터 이쪽, 그 다음에 이쪽, 이쪽, 이쪽 다 엣지코트 발랐습니다. 자, 포켓 위에 부분 헤리를 접을 거거든요. 그래서 위에 이쪽과 이쪽을 헤리를 남겨주시고 붙여주세요. 조금 넓지 않게. 옆면과 위에 해리. 이 지퍼 이쪽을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. 지퍼 본드 작업. 자, 지퍼판을 붙여보겠습니다. 뒤에 안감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마치 이쪽 부분 본딩, 그 다음에 이 옆면, 이 윗부분부터 한 4mm 정도 띄고 이걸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세요.
마치 이쪽과 이쪽을 본딩 작업하겠습니다. 지퍼 이 튀어나온 부분은 여기 다 잘라주겠습니다. 그리고 마치를 요 간격 맞춰서 주세요. 자, 짤순이를 이용해서 사면, 자, 이렇게 위에 지퍼 라인에 맞춰서 이 안감을 붙여줄게요. 자, 그리고 자, 사면 본딩, 그 다음에 본텍스, 약간 큰 게 3면 본딩, 작은 거는 양쪽. 자, 지퍼 위쪽 붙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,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한쪽 붙인 다음에 이 옆에는 자를 이용해서 일자로 맞춰주겠습니다. 자, 튀어나온 부분들은 다 커팅해 주겠습니다.
자, 스냅 버튼을 쳐보겠습니다. 자, 속판 패턴에 맞춰서 커팅하겠습니다. 일단은 위하고 밑에만 할게요. 옆에는 나중에 붙인 다음에 나중에 잘라줄게요. 원판하고. 자, 밑에 부분에 요렇게 요 PR 대본 밑에 부분에 5mm 간격으로 해서 양 5mm, 5mm 간격으로 해서 펀치 구멍을 내주겠습니다. 구멍을 왜 내는 거냐면 나중에 이 원판하고 이렇게 붙였을 때 그 바람구멍이 없어서 이게 나중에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 바람구멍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 부분, 이 부분이 이렇게 우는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바람구멍을 내주는 겁니다. 코튼을 붙여주겠습니다. 코튼을 붙여주는 이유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붕 뜨지 않도록 해주는 겁니다. 자, 본딩 작업할 때는 여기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부분을 본드가 넘치지 않도록 꼭 칠해주세요. 본드 때문에 막혀버리니까 이렇게 구멍이 살아있도록.
자, 반대쪽도 최대한 좁게 칠해주세요. 자, 먼저 윗부분도 붙일 텐데요. 여기가 닫혀 나갈, 잘려 나갈 부분 요만큼 4mm 정도 남겨주시고요. 위에 먼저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쭉 내려서 밑에 맞춰주시고, 반대쪽 4mm 맞춰주시고, 밑에 맞춰주시고, 가운데 붙일 때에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살며시 위에 부분 맞춰주시고, 밑에도 정확하게. 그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은 커팅, 반대쪽도 커팅, 그 다음에 위에 기 정리. 자, 안감하고 가져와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밑에만 살짝 한번 더 칠해주시고, 자, 유두리 윗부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요 넓이에 맞춰서 3면, 3면. 요쪽 유두리 부분 잘라져 나간 부분이니까 요만큼만 한 30mm 정도만 조금 넓게 칠해줄게요. 이쪽도 여기서 30mm 정도 이렇게 넓게 칠해줄게요. 밑에 한 번만 칠해주시고, 그 다음 위에 간격 띄워서 그 다음에 살짝 이 부분 눌러줄게요. 해리 본딩. 네, 해리 접어주시고요. 장식선. 60짜리가 있고요. 63짜리가 있는데요. 60짜리는 여기 이쪽 밑에 해리 있는 부분, 그 다음에 63짜리는 해리 없는 부분 붙여주세요.
밑에 해리 본딩. 네, 해리 접어줄게요. 자, 여기 해리 싼 부분, 그 다음에 유두리 밑에 부분 해주고 귀에 맞춰서 붙여주겠습니다. 자, 여기 길에 맞춰서 살짝 표시해줄게요. 그 다음 밑에 본딩, 이 표시한 부분 넓게, 자, 양쪽 조금 넓게, 밑에 한번 본딩. 자, 귀에 맞춰서 한쪽 붙여주고 반대쪽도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유두리 부분 살짝 라운드. 자, 여기 3면 본딩, 반대쪽도 본딩. 자, 유두리 간격 14, 14. 자, 위에 본딩, 그 다음에 띠 본딩. 위에 한 1mm 정도 남겨주시고 붙여주세요. 자, 패턴에 맞춰서 커팅. 자, 그 다음에 옆면도 50 50에 맞춰서 코팅. 유두리 끝에 부분은 그 패턴에 나온 대로 일자로 하셔도 되고요. 저희는 이렇게 라운드 진 게 있어가지고 요거로 밑에를 자르겠습니다. 이 라운드, 유두리 끝에 부분 라운드는 엣지 코트 한번 발라주세요. 자, 윗면을 먼저, 이 두 개는 윗면을 먼저 칠해줘야 되거든요. 엣지 코트를. 그래서 윗면에 베이스 코트 두 번, 그 다음에 제 색깔 엣지 코트 세 번 칠하시면 됩니다. 이것도 자, 앞판 본딩, 자, 그 다음에 원판 본딩 작업. 자, 원판하고 앞판을 조립해 보겠습니다. 자, 엣지 코트는 베이스 코트 두 번, 그 다음에 제 색깔 엣지 코트 세 번 칠하시면 됩니다.
저희는 그 앞장식을 이런 모양을 준비했습니다. 앞장식 한번 닫아보겠습니다.